안녕하세요. 주식 검색기로 주식 쉽고 편하게 하자. 주식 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주검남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 8월 11일 거래일이 이제 거의 다 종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8월 11일 종료, 8월 10일과 8월 11일 거래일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시장이 많이 밀리면서 변동성이 꽤나 큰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많은 분들 수익 잘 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8월 10일과 8월 11일 총 두 종목을 매매를 하면서 이렇게 수익으로 마감을 했었는데, 저는 어제 SK바이오사이언스를 매매를 했었고, 금일은 에코프로에이치엔 이렇게 총 두 종목을 매매를 하고 시장을 마쳤습니다. 꽤나 큰 수익이 다행히 나서 다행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틀간 시장을 꽤나 힘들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시장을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 대비해야 하고 항상 계좌와 멘탈 관리가 필수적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 뜬 종목들을 제가 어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봐드리지 못했었는데 또 어떤 종목이 떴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거의 상한가에 올라가 있는 한솔로지스틱스 실적이 꽤나 좋게 나왔습니다. 실적이 거의 200% 가까이 나왔고, 코로나가 2200명이나 나오면서 이제 택배 관련주들이 조금 상승을 해준 모습이었고요. 자, 그 다음 3일도 인맥 관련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아침에 쭉 내려오다가 다시 거의 상한가까지 말아올리던 모습이었습니다. 그 다음 브리지텍도 오늘 나오긴 했었지만 브리지텍 같은 경우도 상한가를 거의 갔다 오는 모습이었지만 종가에 꽤나 많이 눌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에코프로 104%죠. 에코프로가 104%까지 올라갔고, 뭐 천랩이나 코스모신소재도 지금 계속 오르는 모습이죠. 55%. 그 다음 제이엠아이, 뭐 인터파크, 알체라, 제이엠아이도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 오늘까지 잘 가다가 지금 매물이 엄청나게 나오면서 거의 종가에 마이너스 17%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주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대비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7월 13일 날 종목이 검색돼서 이때 매매를 잡으셨다 해도 일부 수익 실현을 하는 것이 훨씬 좋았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이엠아이 같은 경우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네요. 또 어떤 종목이 있었냐면 오늘 금일 상한가가 없습니다. 사실 상한가가 없음에도 상한가 한 종목이 있는데 그 한 종목이 바로 나노씨엠에스라는 종목입니다. 나노씨엠에스라는 종목 지금 보이시죠? 나노씨엠에스라는 종목이 8월 3일에 뜨게 됩니다. 8월 3일 뜨게 되고 나노씨엠에스 보이시나요? 종가 기준 74% 수익. 거의 장중에 이날 상한가를 갔으니까 거의 한 80% 넘게 수익이 있었을 겁니다. 멸균 바이러스 뭐 등 이런 개발 관련해가지고 거의 코로나 바이러스를 99% 거의 이 정도 사멸한다고 완벽하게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74%. 뭐 이때 이런 종목들이 나와주면서 많은 분들이 다행히 수익을 잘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보면서 정말 시장이 너무나 변동성이 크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특히나 아까 말씀드렸던 제이엠아이 같은 종목이 특히 그랬고요. 어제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한가를 갔다 안 갔다 갔다 안 갔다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꽤나 시장이 혼란스럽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가 지금 완벽하게 나오지 않은 모습으로 많은 분들이 매매하기가 꽤나 어려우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저는 비록 에코프로에이치엔과 어제 SK바이오사이언스로 큰 수익이 났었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매매를 하시면서 검색기에 잡혔던 종목들 한 번 더 관심 종목에 넣어두거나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확실하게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꽤나 지금 어려운 모습입니다. 때문에 항상 보수적으로 잘 대응하시고 그 다음 항상 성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유 링크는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남겨놓을 테니까 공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검색기로 주식 쉽고 편하게 하자 주식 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주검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